못난 나는 로맨스 빌런.
네, 안녕하세요. 로맨스 빌런에서 고윤 역할을 맡은 배우 신지원입니다.
유나! 유나!
현아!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괜찮아?
지금 뭐 하는 거냐고 내가 묻잖아! 아!
텐션 다 죽었다. 다시 할게요.
괜찮아?
아니.
많이 아팠어?
아니.
우리 애기.
뭐요? 우리 애기?
아니, 메이킹.
아. 우리 짠하자. 정말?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지금까지 들었는데.
나랑 사귀어주자.
고윤은요, 일단 저희 캠퍼스에서 제일 이쁘고 제 입으로 좀 얘기하긴 좀 그렇지만 여신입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고윤이 과거에 상처가 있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외적으로 화려하다 보니까 많은 남자분들이 좋아했을 것 같아서 이 친구가 이렇게까지 하는구나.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고요. 라면?
얘 니 스토커 아니야?
아니야, 오빠. 얘는 내 샵... 아니, 내 친한 친구야. 내가 나와줘야 매출이 오르지. 이거 안 보여? PC방에 이런 사장님이 있으면 손님들 많이 오시겠죠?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저희 로맨스 빌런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
못난 나는 로맨스 빌런.